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다섯째 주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구교구는 손정화 목장에서 전 유주 집사를 목자로 파송하고 최지연 집사, 김세은 권사를 목자로 재임명했습니다. 한 주간 교구 특새하며 성령 충만과 충성된 일꾼 세우길 기도했습니다. 팔교구는 지난 토요일 새가족 환영 행사를 가졌습니다. 맛있는 다과와 풍성한 선물, 레크레이션과 즐거운 대화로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주간 노방전도와 관계전도하며 전도 사명도 감당했습니다. 십일 교구는 삼삼오오 기도운동하며 새벽마다 기도의 열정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과 능력받아 충성된 일꾼으로 쓰임받길 기도했습니다. 오교구 남성들은 매주 월요일 특별 새벽 예배 양육 훈련을 통해 영적 싸움의 승리자가 되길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노방전도와 문고리 심방, 관계 맺기하며 영혼 구원 사명 감당했습니다. 이 교구는 기도훈련집 통성 기도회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깊이 체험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귀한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오이 광명교회 삼 교구는 특별 새벽 기도회 대면 참석자에게 선물을 드리고 격려했습니다. 아산 외암 민속마을로 가을 야유회를 떠나 힐링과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교구는 한 주간 특새하며 성령 충만과 임원 선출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전도특공대 전도 초청 행사로 야유회를 갖고 단합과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오이 문화센터는 난타와 드럼, 가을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유아 난타반은 매주 월요일 세 시 삼십 분, 성인 난타반은 월요일 네 시 삼십 분, 드럼반은 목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하며 첼로반도 모집 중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